이천이십삼 년 유월 팔 일 식장산 안테나 방송국 이야기보따리 시작합니다.
유월의 장미, 이해인. 하늘은 고요하고 땅은 향기롭고 마음은 뜨겁다. 유월의 장미가 내게 말을 건네옵니다. 사소한 일로 우울할 적마다 밝아져라 맑아져라 웃음을 재촉하는 장미. 삶의 길에서 가장 가까운 이들이 사랑의 이름으로 무심히 찌르는 가시를 다시 가시로 찌르지 말아야 부드러운 꽃잎을 피워낼 수 있다고. 누구를 한 번씩 용서할 적마다 싱싱한 잎사귀가 돋아난다고. 유월의 넝쿨 장미들이 이 해 아래 나를 따라오며 자꾸만 말을 건네옵니다. 사랑하는 이여, 이 아름다운 장미의 계절에 내가 눈물 속에 피워낸 기쁨 한 송이 받으시고 내내 행복하십시오.
심수봉의 백만송이 장미 듣고 올게요.
먼 옛날 어느 별에서 내가 세상에 나올 때 사랑을 주고 오라는 작은 음성 하나 들었지. 사랑을 할 때만 피는 꽃 백만 송이 피어오라는 진실한 사랑할 때만 피어나는 사랑의 장미. 미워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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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수백만 송이 백만 송이 백만 송이 꽃은 피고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 아래로 갈 수 있다네. 미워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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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수백만 송이 백만 송이 백만 송이 꽃은 피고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 나라로 갈 수 있다네. 진실한 사랑은 뭔가 괴로운 눈물 흘렸네. 헤어져간 사람 많았던 너무나 슬픈 세상이었기에 수많은 세월 흐른 뒤 자기의 생명까지 모두 다 준 비처럼 홀연히 나타난 그런 사랑 나를 안았네. 미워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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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없이.
옛날 신라시대 모량리 어느 마을에 손순이라는 가난한 남자와 그의 아내가 살았습니다.
성품이 온순하고 너그러운 이들 내외는 늙은 어머니와 늦둥이 어린 아들 한 명을 두었는데요. 매일 품을 팔아서 겨우 먹고 사는 형편이었지요.
부부가 날마다 부지런히 일을 해도 언제나 먹을 것이 모자랐어요. 효심이 지극한 부부는 자신들의 끼니를 거르면서 어머니 밥상을 차려주는 날이 많았답니다.
문제는 어린 아들이었어요. 부부는 허기를 참을 수 있었지만 어린 아들은 늘 배고프다고 먹을 것을 달라고 아우성이었죠. 아, 배고파요, 엄마.
아들은 어쩌다 먹을 것이 있기라도 하면 자신의 몫을 다 먹고도 할머니의 몫까지 빼앗아 먹었어요. 그래도 여전히 배가 고파 다며 칭얼댔죠.
할머니는 늘 허기져하는 손자가 너무 안쓰러웠어요. 그렇다 보니 때로는 자신은 한 입도 먹지 않고 다 손자 입으로 넣어줄 때도 많았습니다. 또 먹고 싶은데 할머니 배고파요.
아이쿠, 내 새끼 가엾어서 어쩌누. 하루는 부부가 일을 하러 나가 있을 때 소나기가 세차게 쏟아졌어요.
날씨가 이러니 일을 다 하지 못하고 반나절 만에 급히 집에 돌아오게 된 손순 내외는 부엌에 갔다가 깜짝 놀랐어요. 어머니를 위해 아껴둔 찬밥덩이를 어린 아들이 꺼내 먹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도리야, 그걸 내가 먹으면 어쩌니?
할머니가 나 먹으라고 하셨어요.
뭐? 아니, 먹으라고 한다고 내가 다 먹으면 어쩌니? 아이고 참.
아, 배고픈 걸 어떡해요. 엄마 미워. 아.
며느리가 방에 들어와 시어머니를 보니 시어머니가 그새 얼마나 여유였는지 원래 입던 치마끈을 바짝 졸라매야 겨우 허리에 맞을 지경이었어요.
손자를 챙기느라 끼니를 제대로 먹지 못해 나날이 야위고 있었던 것이지요.
그날 밤 손순 부부는 어머니와 아들이 잠든 방 밖으로 살짝 나와 밤하늘의 달을 바라보며 나직하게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여보, 이대로 가다가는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말겠어요. 너무 많이 여의셨어요.
손수는 한숨을 푹 쉬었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당장 어떤 방도가 떠오르지 않았지요.
아무 대답이 없던 남편의 옆에서 한참을 생각하던 아내가 말을 꺼냈어요. 여보, 어머니가 앞으로 사시면 얼마나 더 사시겠어요? 사시는 동안만이라도 편히 모시는 게 자식된 도리죠.
아내가 무슨 말을 하는 건가 싶어 손수는 가만히 듣고만 있었어요.
어머니의 남은 여생을 위해 우리 아들 도리를 버립시다.
뭐, 뭐요? 손수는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결심한 듯한 목소리로 담담하게 말을 꺼내는 아내의 눈에서는 눈물이 멈추지 않았어요.
자식은, 아이는 나중에라도 얼마든지 다시 얻을 수 있지만 어머님은 한번 돌아가시면 그만이잖아요. 아이가 어머님 옆에 탁 붙어 음식을 축내고 있으니 다른 방도가 없는 것 같아요.
여, 여보, 진심이요?
이런 말을 하는 제 가슴은 찢어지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 방법밖에 없어요.
아이고, 여보, 미안하오.
이 모든 것도 전생의 업연 아닐까요? 어쩌면 도리는 이렇게 가난한 집에서 굶주리며 고생하고 사느니 훨씬 유복한 집에 다시 태어나 우리가 주지 못한 사랑을 듬뿍 받으며 살게 될 운명일지도 모르잖아요.
손순의 눈에서도 눈물이 흘렀어요. 아무리 생각해보아도 아내의 말대로 하는 것 외에는 어머니를 편히 모실 다른 방도가 떠오르지 않았지요.
결국 손순 부부는 아들 도리를 버리기로 했습니다. 다음 날 부부는 빌려온 곡식으로 충분히 밥을 지어 처음으로 도리를 배부르게 먹였어요.
태어나 처음으로 배부르게 먹은 도리는 세상 모르게 푹 잠들었고 부부는 어둑한 밤에 아들을 업고 뒷산으로 향했어요.
뒷산의 깊은 숲은 나무가 울창하게 우거진 하늘이 보이지 않을 만큼 으슥했어요. 산의 한 구석에 자리 잡은 손수는 괭이질을 해 땅을 파기 시작했지요.
아내는 처음으로 배불리 밥을 먹어 배가 볼록하게 나온 채로 새근새근 잠든 어린 아들을 업고 소리 없이 눈물만 흘리면서 울고 있었습니다.
아들아, 다시 태어날 때는 꼭 배불리 먹여줄 수 있는 좋은 부모에게 태어나거라. 아들아.
손순이 마음속으로 아들의 명복을 빌며 정신없이 괭이질을 하던 그때였어요. 괭이 끝에 무언가 닿고 새소리가 들렸어요.
조심스럽게 곡괭이가 닿았던 부분의 흙을 손으로 파헤치자 이상하게 생긴 돌이 하나 나왔어요.
조금 더 파보니 둥그스름한 모양의 종이었어요. 돌로 만든 석종이었지요.
그건 돌종이 아니에요?
그러게, 왜 이런 깊은 산중에 돌종이 묻혀있지?
손순 부부는 돌로 만든 종을 처음 보았기 때문에 돌종이 몹시 신비스럽게 느껴졌어요.
부부는 돌종을 나무에 매달아 놓고 괭이자루로 쳐보았어요. 그러자 맑고 청아한 울림소리가 났지 않겠어요?
참 신기한 일이네. 돌종에서 어찌 이런 맑은 종소리가 나지?
처음 들어보는 아름다운 종소리는 은은하게 멀리 퍼져서 산울림이 되어 산 전체를 울렸지요. 돌종을 멍하니 바라보던 아내가 말했습니다.
여보, 도리를 버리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내 생각도 그래요. 이 돌종이 괜히 우리 앞에 나타난 것이 아닌 듯 싶소. 아이를 버리러 와서 이처럼 귀한 돌종을 얻었으니 이것은 필시 부처님이 우리 도리를 구해주려는 뜻인 것 같소.
그래요. 우리 이 돌종을 가지고 어서 집으로 돌아가요.
이튿날부터 손순 부부는 밤낮 없이 전보다 더 열심히 일했어요. 품을 팔아 가난을 극복할 수는 없었지만 더 많이 더 열심히 일하니 어린 아들과 늙은 어머니의 끼니를 전보다 잘 챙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지칠 때면 마당에 매달아 둔 돌종을 쳤지요. 돌종에서 나는 소리는 몹시 웅장하고 신비스럽게 온 마을에 울려 퍼졌답니다.
마을 사람들은 신비한 종소리가 울려 퍼질 때마다 어디서 이런 아름다운 소리가 나는지 궁금했어요. 그러다 손순의 집까지 찾아오게 되었지요.
사람들은 아름다운 목소리를 내는 돌종이 열심히 사는 부부를 기특하게 여긴 부처님의 선물이라고 입을 모아 이야기하곤 했어요.
돌종의 아름다운 소리는 마을에만 그치지 않고 더 멀리 멀리 은은하게 울려 퍼졌고 임금의 귀에까지 닿게 되었어요.
임금님은 매일 아침 저녁 가리지 않고 때때로 울려오는 아름다운 종소리가 궁금해서 신하를 통해 알아보게 했습니다.
손순의 이야기를 들은 신하는 곧바로 임금에게 보고했어요. 이야기를 들은 임금은 감동받았어요.
여봐라, 이것은 필시 부처님께서 손순 부부의 효심에 깊게 감명받으신 것이 틀림없다. 석가모니의 상징인 석종을 그에게 내려주셨으니 부처님의 나라 신라에 어찌 경사가 아니겠느냐. 부처님께서 그들 부부를 위해 선물을 베푸셨으니 나 역시 마땅히 그들을 가난에서 구해줘야 할 것이니라.
임금은 손순 부부에게 커다란 기와집 한 채와 벼 오십 석을 하사했어요. 기적처럼 가난에서 벗어나게 된 손순 부부는 감사의 표시로 돌종을 임금에게 바치려 했지만 임금은 사양했습니다. 부처님이 직접 손순 부부에게 베푸신 은혜인 돌종을 자신이 뺏어올 수 없다는 것이었지요.
그 후 손순은 부처님의 은혜에 보답하고자 출가하여 열심히 수행에 정진했어요. 손순의 아내는 남편이 큰 스님이 되기를 기다리며 늙은 어머니를 봉양하고 어린 아들도 잘 키웠어요.
세월이 흘러 손순은 큰 스님이 되어 집으로 돌아왔고 자신이 살던 옛집을 절로 만들어 가정을 가진 승려인 재가승이 되어 아내와 가족들을 챙겼지요.
그리고 석종을 법당에 달아 안치하고 절 이름을 홍효사라 불렀답니다.
홍효사는 지극한 효성을 상징했고 손순은 고승들을 모셔 많은 사람들이 부처님의 말씀을 공부하게 했어요. 훗날 후백제가 신라를 침략하여 이 돌종을 도둑맞아 소실되었고 절만 남게 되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노래 한 곡 듣겠습니다. 지수의 꽃 들을게요.
에에에에 에에에에 에이비씨 도레미 만큼 착했던 나 그 눈빛이 싹 변했지. 어쩜 이 또한 나니까 난 파란 나비처럼 날아가 잡지 못한 건 다 네 몫이니까. 활짝 꽃 피웠던 시간도 이제 모두 내게 lie lie lie. 붉게 타버려진 너와 나 난 괜찮아, 넌 괜찮을까? 구름 한 점 없이 예쁜 날 꽃향기만 남기고 갔단다.
오늘은 효심이 지극한 손순 부부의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저도 어려운 시절을 보냈던 기억이 있는데 손순의 아내처럼 과감한 결정을 할 수 있었을까 싶어요. 영희 디제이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지금 시대에는 이해하기 힘들 수도 있는 이야기인데, 하지만 손순 부부의 효심이 참 지극하다고 느껴지네요.
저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동화라는 생각으로 받아들이고 싶었어요. 욕심 없고 백성을 생각하는 임금도 훌륭했고 지극한 효심이라 하겠지만 실제 상황이라면 풀뿌리를 캐먹더라도 자식을 생매당하는 일은 절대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러시군요. 저는 어머니 때문에 자식을 버리려 했던 손순 부부의 효심에 감동의 눈물이 났어요. 부모님 살아계실 때 전화라도 한 번 더 드리는 아들, 딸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노래 또 들어볼까요? 이 이야기에 걸맞는 효도합시다. 정동원이 부릅니다.
효도합시다. 효도합시다. 여러분, 여러분, 효도합시다. 가끔은 I love you, 사랑한다 말합시다. 나 하나 보면서 살아온 당신, 늦기 전에 효도합시다. 계절이 지나면 돌아오지만 당신의 세월은 멀어져 가네. 당신과 매일이 이별하는 날, 이제라도 잘해야지 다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효도합시다. 사는 게 바빠도 전화 한 통 드립시다. 나 하나 보면서 살아온 당신 늦기 전에 효도합시다. 효도합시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 보따리는 어떠셨나요? 앞으로 더 다양한 이야기들을 들고 오겠습니다.
식장산 안테나 방송국의 마을이 보이는 방송은 매주 일 회씩 송출되고 있어요. 방송을 듣고 계신 주민분들 중에 나누고 싶은 이야기, 듣고 싶은 노래, 라디오 방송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생명복지관에 언제든 방문해 주세요.
방문이 어렵다면 이팔삼 구일구일 전화로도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식장산 안테나 방송국 이야기 보따리의 이형이었습니다.
저는 박성용이었습니다. 듣고 싶으신 곡이 있으면 언제든 연락주세요. 마지막 곡으로 소녀시대의 힘내를 들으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힘을 내라고 말해줄래? 그 눈을 반짝여 날 일으켜줄래? 사람들은 모두 원하지 더 빨리 더 많이. 어, 난 평범한 소년걸. 바람은 자유로운데 모르겠어 다들 어디론지. 하지만 힘을 내 이만큼 왔잖아. 이것쯤은 정말 별거 아냐. 세상을 뒤집자 도무지 알 수 없는 것뿐인 복잡한 이 지구가 재밌는 그 이유는 하나. Yes, it's you. 사랑한다고 말해줄래? 지친 날 감싸고 함께 웃어줄래? 사람들은 모두 원하지 더 빨리 더 많이. 어, 난 평범한 소년걸. 하늘은 저리도 파란데 모르겠어 다들 어디로 가.
하지만 힘을 내 이만큼 왔잖아. 이것쯤은 정말 별거 아냐. 세상을 뒤집자 도무지 알 수 없는 것뿐인 복잡한 이 지구가 재밌는 그 이유는 하나, 바로 너. I like just the way you are. You set me free, set me free, my boy. 네가 나타난 뒤 모든 게 달라졌어. 이제부터 다시 시작해. 좋아서 힘을 내 이만큼 왔잖아. 이것쯤은 정말 별거 아냐. 세상은 뒤집혔어. 도무지 알 수 없는 것뿐인 복잡한 이 지구가 재밌는 그 이유는 하나. Yes, it's you. Ready for your love. 도무지 알 수 없는 것뿐인 복잡한 이 지구가 재밌는 그 이유는 하나, 바로 너.